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한테. 아저씨를 보고 나서 원빈 너무 멋있다고 그래갖고 아, 나 진짜. 내가 빈이 형한테 전화하면 누구 있다 그러면 오지도 않을 거라고. 뭐?
아,
그러니까 정작 이런 거예요. 본인이 뱉은 말은 기억이 안 나.
안 나죠.
아, 잊으신 거예요?
네. 들은 사람만 기억이 나지 뱉은 사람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예.
그 뒤로 이제 저는 저도 열심히 해서 데뷔를 했고 가끔씩 그 뒤로 이제 스케줄이 있거나 뭐 쉴 때 연기학원에 이제 또 후배들도 있고 놀러 가고 그랬었거든요.
예, 예.
저도 모델 출신이니까 잡지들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남자 잡지들.
네네.
보는데 어우 멋있는 모델이 있더라고요. 음. 보니까 야 얘는 참 어디 홍콩에서 온 애 같은 막 멋있게 생겼.
어,
예. 우연히 선생님 만나러 갔는데 어, 와 있더라고요.
예.
아 역시 배우를 하려고 준비 중이구나. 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근데 수업 중이니까 전 뒤에 들어가고 이렇게 들었죠. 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보려고 궁금하니까.
예.
이 사람 내 잡지에서 봤는데 사투리 쓰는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벌써 그러면 캐스팅이 됐나 보다.
예, 배역을 맡은 거군요.
네, 아 그치 저럴 수 있지. 왜냐면 비주얼 너무 좋으니까 같이 밥 먹는데 어, 사투리 잘하네요 그러는데 서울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는.
예.
아 그래요?
원래 거기 사람인가 봐요.
원래 경상도인가?
아니 그분이 누구세요?
강동원 씨.
아,
야, 처음 서울 나와가지고.
아니 동원이 동원, 강동원 씨 처음 데뷔했을 때 진짜
강동원 씨가
사투리.
사투리 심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가 데뷔하기 전에 모델할 때니까 그게 되게 고민인 거예요. 사투리를 고치려고. 근데 지금은 열심히 연습해서 많이 다 없앴죠 그런 거.
예. 야, 그하고는 대박입니다. 이런 것도. 유태준 씨도 이력이 조금 독특하신 이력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아, 그 구십팔 년도에 음반을 한번 냈었어요. 그래가지고
가수 출신이라고 여러분 혹시 아셨습니까?
네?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그때 너무 제가 실수를 많이 한 번에 실수 크게 해가지고 근데 그때 사회 본 분이 앞에 계세요.
예. 어?
현주 씨가 네, 인기가요 SBS를 하루 하루 나오셔가지고 이제 엠씨를 보셨는데 그때 제가 무대에 섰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매니저 형께서 음. 노래가 사 분 십 초인데 편집을 하다 보니까 삼 분 삼십 초라는 걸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첫 소절을 저는 계속 이제 노래를 하는데 가사는 나가고 있고 후렴구가 나오니까.
아이고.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네, 설마.
네, 어, 가창력과 그리고 외모 모델 출신의 가수 유태준 씨의 하얀 기억 속에 너
임창정 씨예요,
네.
듣겠습니다.
예.
예.
사십칠 위, 사십칠 위.
눈물이 너를 멀리 데려갔어. 너를 만나고 싶어. 널 잊지 못해 그냥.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니, 뭐야. 저렇게 뒤돌아서 집에 가신 거예요?
가사를 잊어버려서 그래서 뒤로 돌아서 한 삼, 사 초간 방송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서 끝까지 부르긴 했는데 그 뒤로 이제 저는 방송을 할 수가 없었죠.
예. 그걸로 이제 가수가 끝. 네. 김현주 씨는 그러면 어떻게 데뷔하시게 됐어요?
저는 사실은 SBS 이 방송국의 시험을 봤었는데요.
예.
공채 떨어졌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니, 말도 안 돼.
네, 그래가지고 한동안 좀 SBS를 되게 적으로 생각하고 <laughs> 되게 앙심을 품고 막 이를 갈고 네, 반드시 이, 이 방송국의 주인공을 하리라 막
예. 예.
아.
그랬었었는데 저는 이제 잡지 모델 음. 했는데 거기서 또 떨어졌어요.
어.
떨어졌는데 패자부활전처럼 이제 기자가 이렇게 떨어진 사람들에서 이렇게 사진 추려가지고 뭐 독자 모델식으로 실는 거 있는데 거기에 어떻게 뽑히게 되면서 예, 잡지에 한번 실린 게 계기가 돼서 뮤직비디오를 출연하게 됐고 그 사진 한 장.
김현철 씨 뮤직비디오.
네.
아니, 그러면 맹세창 씨는 어떻게 데뷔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구십칠 년도에 데뷔를 했어요.
예.
여섯 살 나이에.
오, 빠르다.
이제 구십구 년도에 태조왕건이라고 K본부의 드라마에서 어린 궁예로
맞아, 맞아.
궁예라 하옵니다. 나는 신라의 왕자이옵니다.
출연하게 되면서 네, 인지도가 되게 터지게 됐던
김영철 선배님.
예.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는 정말 이런 기사 나왔었어요. 뭐 에이치오티 형들 인기 부럽지 않아요? 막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날 정도로 네, 길에서 많은 분들이 많이 알아봐 주셨거든요.
진짜 대단했어.
그때 태조왕건 시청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오십몇 프로 막 육십 퍼센트 나올 때예요.
딱 제가 삼 회 정도 분량 출연했었거든요.